안녕하세요, 밤구입니다. 오늘은 친구들하고 강릉 여행 왔어요. 강릉 사실 처음 와가지고 일단 와서 푸딩을 먹으러 갈 거거든요. 푸딩 가게 앞에, 푸딩 카페 앞에 와 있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먹으러 가볼게요. 이따 봐요. 써주세요. 저희 뭐뭐 샀죠?
두부, 야, 흑임자 녹차.
두부, 흑임자 녹차,
이게 두부고.
시그니처 푸딩이라 그랬습니다.
야,
그래서 저는 두부를 선택했고, 주영이는 흑임자, 다은이는 녹차.
아, 귀엽다.
야호!
귀엽다.
그러니까. 에? 무슨 맛이야? 약간 두유 맛 아니야?
두부 맛. 맛있다.
맞은편에 바로 교동빵집이라고 있길래 빵을 좀 사갈까 해가지고 신호등 기다리고 있어요. 맛있겠죠? 먹고 싶죠? 저희는 지금 숙소 가고 있어요. 근데 짐이 너무 많아서 너무 힘들어요. 로비에는 짐을 맡겨도 된다고 해서 로비에 짐을 맡겨놓고 바다로 나갈 거예요. 저희는 이렇게 마실 거 간단하게 사들고 저기 휴게소 쪽에서 튜브 빌려서, 사실 날씨가 별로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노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여기는 강문해변입니다. 날씨가 진짜 너무 흐려가지고 지금 보이세요? 바다에 들어간 인물이?
어, 어, 씨.
약간 정신 나갈 것 같아 지금.
어,
<laughs> 약간. 야, 약간 내가 키가 작아서 나한테 더 높이까지 올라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
어.
지금 나 더 너보다 더 너가 나보다 두 걸음 앞으로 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 나는.
아, 그 무슨 소리야?
너가 나보다 두 걸음
함께 같이 있어야지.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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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정도 키가 크잖아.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갔다 오게 할래?
어딜 갔다 와? <laughs>
여기까지. 가위바위보. 아싸! 아싸! 야, 갔다 와라, 갔다 와라.
위험한 거 같아.
꽤 깊이까지 가네. 키가 커서 그런가? 나와! 야, 나와! 더 들어가지 마. 나와, 나와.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갔다 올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재밌다! 너무 재밌다. 야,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야, 고!
살짝 콘텐츠로 약간 재미없지 않아?
아니, 아니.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laughs> 아니야, 좀 재미없나?
아니, 너무 재밌어. 약간 다른 유튜버들은 되게 뭐라 해야 되지? 풀빌라나 되게 날씨 좋은 바닷가에서 까르르 까르르 이런 느낌인데 우리는
어. <laughs> 아, 리얼하게 해야지, 리얼하게.
추워요, 추워요. 마스크 벗으면 입술 볼해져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저희 완전히 즐기는 모습. 아니, 미역 수집 가냐고. 야, 이걸로 미역 무침해 먹어도 되겠다, 야.
아, 야, 저 문어 아니야?
야, 이거 뭐야?
야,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야, 잠깐만. 뭐야?
야, 저 닿아도 되는 거 맞아? 해파리 이런 거 아니야? 방금 그거 뭐라고?
외계인, 외계인.
외계인이 하늘에서 뚝 떨어져가지고 바다에 빠졌는데 죽었어?
아니, 아니야. 하늘에서 떨어진 거 아니고. 내가 연구하다가 버린 거지.
어. 연구하다 버렸다고?
어.
누가?
그냥 사람이.
아, 이제 인간이 외계인을 <laughs> 연구하다가 절단했는데 죽었네?
어.
바다에 던져버린 거야?
어.
난 뭐 해파리 같이 생기기도 했고 막 이러니까 그냥 뭐 그냥 해양동물 중 하나겠지 생각해.
어. 어. 어.
되게 진지하게 말씀하시네요. 우리는 지금 청춘 이런 지금 청춘, 뭐 낭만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재난, <laughs> 고난, 재난 약간 이런 지금 그런 거 찍는 것 같은데 지금.
재앙, 재앙, 재앙. 추위.
추위, 배고픔, 막 이런 거. 양손 가득. 닭강정과 감자빵과 오징어회랑 우럭, 광어,
아, 저기 있네.
물회 이렇게 사가지고 술 사가지고 숙소로 가볼게요.
가는 거 때문에.
주량이 소주 3잔인 술지는 필수입니다. 컨디션 상쾌한 이런 숙취 해소제 필수예요. 저희는 소주 2병을 먹는데 사이다는 4병이 필요하고요. 홍초는 3병이 필요해요. 이거는 광어랑 우럭, 이거는 물회, 요거는
아, 사이다 너무 많이 샀나?
괜찮아.
베니닭강정, 이거는 오징어회, 이거는 감자가 아니라 감자빵입니다.
있으면 먹어.
그리고 이거는 아까 산 데니시 식빵. 잘 먹겠습니다. 뿌이 해주세요. 이야, 잘 먹겠습니다.
가자. 짠짠짠짠이야.
짠.
짠.
청바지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청바지. <laughs> 우리 주영이가 유튜브 욕심인데. 아니, 다시 해줘. 정확히. 이거 뭐라고요?
광어, 광어.
광어. 맛 표현해주세요. 뭐, 원래 그런 거 해주는 거야, 먹방 유튜버는.
광어 맛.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을지도.
이게 츤데레처럼 말해? 좋으면 좋다고 말해.
나쁘지 않을지도. 안녕하세요. 저는 저녁 먹고 밤바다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산책 겸 친구들하고 나오자고 얘기를 했는데 친구들이 귀찮다 그래가지고 저 혼자 가볍게 구경하러 나왔어요. 나름 저는 되게 밤바다 되게 운치 있을 줄 알았는데 약간 좀 무섭기도 하고 혼자 나와서 그런지 그렇네요. 근데 기분은 좋아요. 바람이 되게 시원해요. 바다 근처에서 살고 싶어요, 저도. 근데 이 바다도 맨날 보면 딱히 그렇게 느낌이 없겠죠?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뭔가 느낌이 있는 거겠죠?
바다 다음에 또 놀러 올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날은 날씨가 좋았으면 좋겠다. 강문 떡갈비에 점심 먹으러 왔어요. 근데 여기는 주문을 QR로 하는데 좀 신기한 느낌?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치즈 떡갈비고 이거는 그냥 떡갈비 정식, 그리고 이거는 물회, 육회 물회예요. 신기해서 한번 시켜봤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앞머리도 하고 왔어야 되는데. 됐어.
야, 맛있어. 와, 지금 씹는 턱이 너무 아파가지고 왜 턱이 이렇게 아프지라고 생각했는데 어제 오징어를 질근질근 씹어 먹어가지고.
잘하는 거 있잖아, 빨리. <laughs> 어제 잘했잖아. 빨리 빨리. 안 해주면 나 안 끌게요. 계속 이러고 있을게요.
아, 짜증나. 아, 짜증나.
근처 커피 스토리에서 저는 카라멜 마키아토, 주영이는 복숭아 아이스티, 다은이는 산미 없는 커피를 시켰어요. 주영이랑 저는 유리알유희, 유리공예 강릉 굿즈에서 이렇게 칵테일 키트를 샀어요. 맛있으면 좋겠다. 버스 시간이 한 3시간 정도 남았고 앞으로 할 게 없습니다. 바다를 앞에 두고 못 들어가니까 속상하네요. 저도 들어가서 놀고 싶어요. 저희는 이제 인터넷 서치하다가 책방 놀러 갈 겁니다. 고래 책방이라고 시외버스 터미널 한 10분 거리에 있다고 해서 거기 가볼 겁니다. 바다 안녕.
1분에 도착.
너무 감동적이어서.
재밌어?
약간 그 법성이 좀 있지.
음, 음.
완전 신분 상승이지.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반가웠다, 강릉. 이렇게 버스에서 내려서 도착을 했고요. 버스에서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는데요. 거리를 만들어준 다은이에게 감사를 표현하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